안녕하세요. 아, 여기 산에 왔거든. 산에 왔는데 힐링 코스. 아, 운동 삼아서 도라지 어, 개척 산행 좀 해갖고 올라왔습니다. 아, 어제 눈이 와가지고 산이 그 나무에 하얀하게 덮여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그렇게 춥지도 않고 좀 뭐 그냥 어, 예, 지금 영하 한 이 도 정도 될 것 같, 참 영상 이 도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참 산이 멋집니다. 눈이 와가지고 이렇게 나무에 눈이 덮여가지고 하얀하니 완전 힐링 코스로 해가지고 지금 돌고 있습니다. 좀 돌고 어, 요쪽으로 한번 돌아보고 살짝 돌아가 보겠습니다. 있으면 영상을 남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십 분간 쉬었다가 아, 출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잠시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산에로 왔습니다. 산에 올라가다가 여기 거한 절벽에 다 올라왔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기버섯, 어, 목이버섯이라고 어, 기버섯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 안에도 있고요. 아, 이것을 저 위에도 있는데 저 안에 하고 여기도 몇 개만 먹을 만큼만 좀 따야겠습니다. 음, 예, 맛있는 버섯인데, 아, 예. <clears throat> 많이 폈네요. 여기 많이 있네요. 겨울인데 예, 여기가 이렇게 많이 있어가지고 조금 먹을 만큼만 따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위에도 있고요. 저쪽에 저 위에도 저 위에도 있고 저쪽 안쪽에도 있고 좀 있습니다. 어, 먹을 만큼만 살짝 주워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저거 이거 따고 요 절벽 다 왔으니까 절벽 한번 돌아보고 하고 도라지 있으면은 영상으로 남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여기 아, 절벽을 살짝 돌다 보니까 아, 오래간만에 돌에 싹대를 하나 봤습니다. 근데 작고 이게 작아가지고 여기 보면 이 도라지 싹대인데, 아, 작아가지고 그냥 중급 이하라 그냥 가야, 패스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건 패스하고 이 주변에 한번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아, 여기 돌다 보니까 여기 도라지 싹대 이 두 개가 떨어졌는데, 어, 어디서 떨어졌나를 모르겠네요. 이거 위에서 떨어진 건지 어디서 떨어진 건지, 아이고, 이 위로 한번 올라가 보고 있나 한번 찾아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싹대가 좀 괜찮은데 두 개짜리인데, 어, 뭐 하나짜리가 두 개 양쪽에서 떨어진 건지 아니면은 두 개짜리인지 한번 올라가서 어, 훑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싹대는 완전히 중급 정도 되는데 이렇게 한번 올라보고 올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여기 하산하다 보니까 여기 난이 하나 있습니다. 아, 난이 있는데, 아, 여기 난이 괜찮은데, 아, 요걸 참, 난이라는 게 생명력이 대단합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덮어주고 내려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참, 예, 한겨울인데도 이렇게 파란해가지고 그냥 이쁘네, 이쁘네요. 아, 조금 더 돌아보겠습니다. 아, 여기 돌다 보니까 도라지 싹대가 있는데 가는 게, 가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싹대가 이탈돼 가지고 그냥 돌겠습니다. 그냥 옆으로 한번 돌아보고 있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싹대는 있네요. 여기 자원은 있는데 큰 게 다 캐갔나 안 보이네요. 일단 조금만 더 돌아보겠습니다. 살짝 돌다 보니까 여기 영지버섯 이렇게 달렸는데 이게 뭐 어떤지 상태가 상태가 안 좋네요. 영지버섯이 있긴 있는데 상태가 안 좋아요. 그래, 이건 그냥 지나가는 걸로 하고 좀 더 돌아보겠습니다. 예, 턱이 괜찮고 좋아가지고 한번 조금만 더 돌아보겠습니다.
여기 돌다 보니까 싹대 네 대짜리 네 대짜리 하나 있는데 싹대가 꽤 굵습니다. 요거 한번 어, 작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좀 괜찮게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작업하고 다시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잠시 후에 올리겠습니다. 싹대가 굵죠? 예, 젓가락 굵기만큼 되는데 이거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금방 싹대 하나짜리 이거 뽑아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뽑아내, 여기는 잔뿌리까지 다 뽑아냈는데 여기 하나가 통바위 사이로 들어가 가지고 끊어졌습니다. 아, 요건 가지고 집에 가져가는 걸로 하고 여기다가 씨를 조금 뿌려놓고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조금 전에 그거 캐고 살짝 돌아오니까 여기 싹대 큰 거 하나 있네요. 이거 중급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어, 시방도 한, 시방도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 달리고 싹대가 상당히 좋아가지고 한번 건, 건져해 보겠습니다. 요거서 어, 요 주변에 도라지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일단 이거 건져해 보고 좀 더 돌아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하산하는 중에 영지를 봤습니다. 아, 도라지는 하나도 못 보고 그냥 싹대만, 싹대만 서너 개 보고, 어, 영지 하나 봤는데 이거 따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하산을 하겠습니다. 이거 따고. 아, 여기 살짝 돌다 보니까 여기 영지버섯이 하나 있네. 아, 오늘은 뭐 이제 도라지는 없고 영지버섯 하나 있어 가지고 어, 요거 따가지고 한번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요거 따고 살살 한번 더 돌아보고, 어, 있으면 캐고 없으면은 그냥 가는 걸로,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영지버섯은 아직 뭐 쓸만하네요. 예, 요거 가져가서 싹 씻어가지고 삶은 다음에 음, 다시 이렇게 쪼개 놓는 걸로 일단 가져가겠습니다. 아, 이제 산에서 저쪽에 산에서 세 뿌리를 캐가지고 약도라지로 세 뿌리를 캐가지고 하산하고 있습니다. 저기 같이 다니는 후배인데, 야, 멋지네요. 멋지게 가는데 인사 한번 하지. 예, 후배하고 같이 와가지고 같이 항상 같이 다니거든요, 산에. 그래도 그래서 약도라지 세 뿌리 캐고 그냥 하산하는 걸로 하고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 차 있는 데까지 조금 걸어가야 되니까 실실 걸어가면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아, 아, 먹도사 이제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좀 이따 집에 가서 다시 영상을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찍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생겼네.
오늘 산에 가가지고 어, 캐온 수확물입니다.
날 많이 사랑했던 거 알아.
뭐 이게 뭐 썩 좋지 않고 그래서 그냥
잘 키워줘서 고마워.
뭐 판매는 그렇고 그냥 꿀잼용으로 어, 캐왔습니다. 어, 뭐 도라지도 요새는 이제 싹 다 다 날리고 가끔가다 하나씩 도라지 구하기가 힘드네 이제. 그래서 요걸 요걸 이대로 <clears throat> 해가지고 꿀절임, 꿀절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해 지금 올해 들어서 첫 산행인데 도라지가 너무 귀합니다. 일단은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열심히 산을 열심히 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